반갑습니다. Sukwind입니다. 오늘은 풋웍의 마지막 시간. 이렇게 근데 마지막 시간이라 해서 특별히 어느 동작에 치중한다기보단, 그리고 풋웍에 치중한다기보단 어, 여러 가지 주요 제 생각들을 평소에 말씀을, 예, 생각하고 있던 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음, 먼저 처음에 일단은 주제는 풋웍 편이니까 풋웍을 처음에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풋웍을 어떻게 들어갈까요? 음, 우리가 처음에 춤추, 춤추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좋았어. 자, music, music 딱 좋다. 쿵짜, 쿵쿵짜, 쿵짜, 쿵쿵짜, 쿵짜, 쿵쿵짜, 두두두두두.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서 뭔가 멋있게 풋웍이 기본적으로 내려가는 동작이니까 앉아서 춤을 시작하지 않는 이상 뭔가 멋있게 내려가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나온 게 바로 go down입니다. Go down, go down. 그럼 반대로 뭐겠어요? Go up도 있겠죠. 근데 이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하나만 더 덧붙이면 go down인데 go down이 꼭 요, 여기 내려가는 법은 없죠. Go down을 이것도 go down 더 내려가서 이것도 go down, go up, go up, go up. 마찬가지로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go down을 어떤 특정한 동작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밑으로 내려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알이 좀 더 포괄적, 좀 넓어지기 전에 오늘 좀 제가 설명하려고 했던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go down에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먼저 내려간다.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top rock, top rock이라고 한번, top rock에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갔는데 식스 스텝을 가고 싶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런 것도 대표적인 go down 중 하나고, 또 봅시다. Indian step. 그래서 이런 식으로 go down이 되게 내려가는 특정 동작을 대해서 go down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설명드리려는 건 go down은 어, 뭐 어떤 동작이다, 이렇게 뭐 스텝을 이렇게 하고 한다, 이런 거 설명하면 끝이 없어요. 왜냐면 더 중요한 거, 예, 너무나도 많고, 어, 그거 설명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어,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도 계속 말씀드릴게요. Go down은 특정 하나의 이렇게 동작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개인적으로 되게 위험한 생각인 것 같아요. 음, 뭐, 근데 대표적으로 하는 동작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스스로 한번 배워보시고 다른 좋은 강좌 영상이 많으니까 대신 생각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려간다는 개념, 아니, 이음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Top lock. Top lock과 footwork, 이으는 동작, 이 go down 동작 생각하고, 마찬가지로 풋업에서 top lock을 가는 동작, 풋워크 식스 스텝에서 Indian step을 가는 동작, 이 사이의 개념, 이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뭔가 생각이 넓어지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go down go up뿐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누구나 춤을 좀만 추다 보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어떻게 하면 이걸 자연스럽게 잇지? 이렇게 벽에 항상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구에 연구 생각을 하게 돼요. 어떻게 일까? 막 남의 하는 동작도 많이 보다가 그래도 뭔가 같이 딱 저 사람들이랑 똑같이 하고 싶지 않, 않단 말이지. 그러다 보면 어떻게 일어날까 집중해서 안 하던 걸 하게 돼요. 또 가다가 원래 이렇게 가잖아요. 바깥으로 가서 어, 일어나시네? 그리고 또 뭐야, 전에 봤던 kick out 한번 봅시다. Kick out해서 일어나고 싶어. 어? 이렇게 나오네? 이런 식으로 일어난다, 무언가 무언가를 잇는다. 어, 풋업과 top lock으로 잇는다. 이렇게 동작을, 이 개념을 빨리 스스로 체계를 잡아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뭔가 동작을 설명드린다기보다는 음, 이런 체계를 많이 잡아야 도움이 되고, 또 어, 제 옛날에 고마운 우리 성님 음, 이 알려준 개념인데, 마찬가지로 아까 뭐 요 단계를 설명했잖아요. Go up은 이 top lock뿐만 아니라 살짝 올라가는 것 자체도 요 go up이다. 풋업에서 음, 예를 들면 단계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와서 뭐 하나 한번 즉석으로 만들어 봅시다. 방금 내려왔죠? 더 내려왔어요. 그래서 바로 올라갔어요. 중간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더 올라가 봅시다. Turn, down, up 이런 식으로 위아래. 방금도 go down 그렇게 그 막 이 단계가 go up, go down이라고 하, 네, 그 이동하는 게 단계를 이동하는 게 go up, go down이라고 하면 어 굉장히 방금도 go up, go down 한 막 한, 한 다섯 개, 여섯 개 나왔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해보세요. Go up, go down 특정한 동작에 집중을 하지 말고, 물론 몇 가지 대표적인 건 익혀야겠지만 그런 건 따, 어, 다른 좋은 동작 영상에서 배우시고 이 개념에 빨리 집중을 해서 어, 좀 더 다양한 자신의 춤을 만들고 자신만의 개성 있는 동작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되려면 뭐가 전제 조건이 돼야 되냐? 무언가 무언가 있는 그 동작, 예를 들면 top rock, Indian step과 six step이 이으려고 하면 이 Indian step과 six step을 잘해야겠죠. 그래서 이 풋워크 편의 가장 마지막에 이 강좌를, 아니, 이걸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몇 가지 더 이런 개념 말고도 몇 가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풋워크. 자, 위아래가 있으면 또 뭐가 있어요? 전후 좌우가 있죠. 이건 뭐 top rock이나 top, 아니, 풋워크뿐만 아니라 top rock이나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데 풋워크가 되게 쉬워요. 어, 한번 이동을 해봅시다. 요 대신 풋워크로. 기본적으로는 그냥 기어가는 게 있겠죠. 이렇게 기엉금 엉금 엉금 기어가는 게 있겠지만 이런 거를 이제 막 풋워크로 이루려고 하는 거지. 와서 한번 치고 스핀하고 이동을 하는 거예요. 특정 한, 한 포인트에서 다양한 소스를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장소, 화려하게 이동을 하면서 풋워크를 만들다 보면 이동을 하기 위한 무브가 또 나와요. 그러다 보면 좀 더 자신의 소스가 다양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뭔가 얘기가 좀 깊어지죠? 딥해지죠? 이거를 자기만의 체계를 빨리 잡아야 됩니다. 나는 go up, go down에 대한 내 생각은 무엇이다. 엄청 많아요. 어. 다를 수도 있죠. 풋워크에서 뭐 약간만 올라가는 것도 go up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top rock이랑 이어야 된다, 풋워크랑 이게 go up이다, go up 그리고 go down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 이제 생각이 수만, 수없이 갈리는 겁니다. 비보이들끼리도 재밌죠? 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나중에 서로 얘기하다 보면 아 맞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공감도 가고 춤이 점점 재밌어질 겁니다. 그래서 춤은 같이 춰야 재밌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춤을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세요. 점점 얘기가 산으로 가네요. 자, 음, 또 하나 설명을 드리는 건 뭐, 아, 하나 좀만 더 설명드릴까요? 마찬가지로 풋워크, 풋워크는, 예, 풋워크뿐만 아니라 모든 춤은 뭐 top rock이랑 풋워크뿐만 아니라 freeze랑도 더 쉽게 연결됩니다. 볼까요? 뭐 six step에서도 선생님들 freeze 하면 막, 막 이렇게 막, 막 이런 거 생각하고 막, 뭐, 막 나이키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멈춰있는 건 전부 freeze다! 라고 한번 개념을 잡아봅시다. 막말로 이것도 freeze예요. <laughs> 그러면 풋워크를 네, six step 막 움직이는데 딱! 잡는 것도 freeze죠. 그리고 뭐야, 진짜 이 동작은 아니야. 어, 멈추는 것도 freeze 아니야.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뭔가 포즈를 잡아야 freeze 라고 생각한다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방금 이 둘이 six step과 baby freeze를 잇는 뭔가 길이죠. 어, 이런 것이 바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자신의 길이 나오고 소스가 나오고 어, 자신의 춤이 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만큼 체계가 중요해요. 꼭 자신의 무브들을 어, 요즘 또 시대가 좋아져서 아, 스마트폰 저장, 동영상 많이 찍어놓고 저장해놓으세요. 왜냐면 나중에 생각 안 나요. 많이 이게 많아질수록 생각 안 나요. 그러니까 반복 연습 죽어라 하되 꼭 따로 저장해서 그 잘 정리를 해놓으면 꼭 도움이 될 겁니다. 특히 배틀 같은 데서 엄청 떨릴 때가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얘기가 또 중구난방이네요. 그리고 자 이제 어, 흔히들 고민하는 게 프리스타일을 하고 싶다. 아, 아, 프리스타일을 하고 싶어요. 풋워크로 프리스타일을 어떻게 하나요? 근데 뭐 프리스타일은 말 그대로 그냥 편하게 추는 춤이잖아요. 음, 저도 풋워크로 프리스타일 같은 건 잘 못하지만 춤을 출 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뭐에 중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아니, 뭐에 중심을 두고 프리스타일을 하냐가 중요하다 생각해요. 예를 들어 음악에 중심을 준다. 그러면 뭐 진짜 막 리듬감이나 뭐 풋워크의 소스들 이렇게 짤막짤막해서 음악이 변하는 거에 즉각적으로 즉흥적으로 맞출 수 있다면 되게 멋있겠죠. 하지만 나는 프리스타일은 음, 자신이 가진 틀 안에서 자신의 소스대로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 라고 생각하면 뭐 자신이 아무래도 체계적으로 가지고 있는 길, 소스, 예를 들면 이거랑 이거가 자신의 그 기술 일이에요. 뭐 풋워크 래파 일 번 그러면 이거, 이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자신이 생각하는 프리스타일이다, 프리스타일이다 생각을 하면 어차피 보는 사람 몰라요. <laughs> 어쨌든 그 뭐냐 어느 쪽이든 자신의 생각을 빨리 정립을 해서 자신의 방향을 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 프리스타일을 하기 전에 이런 길 같은 거 있죠. 음, 누구나 처음에 고민을 할 거예요. 어, 이런 길, 길을 정리, 약속대로 이렇게 딱딱딱딱 뭐 다음에 꼭 뭘 해야 된다 이런 걸 만들어 놓으면 좀 자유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하는데 처음에는 길을 만들어 놓는 걸 추천을 하고 싶어요. 왜냐? 처음부터 어, 작은 소스만으로 춤을 춘다는 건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어, 처, 별로 권, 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기도 쉽고 해서 단조로워질 수 있는, 단조로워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길, 예를 들면 볼까요? 뭐 이렇게 와서 뭐 이런 식으로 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를 짤막짤막하게 쪼개가지고 예를 들면 뭐 방금 뭔가 다르지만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이 동작만 쓴다든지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해서 나중에 음 뭐냐 좀 더 자기가 걱정했던 어, 춤이 너무 정직해지지 않을까 이런 거를 예방할 수 있겠죠. 처음에는 길을 만들고 음, 그거를 짤막짤막하게 표현을 잘라서 그걸로 뭐 즉흥적으로 음악을 맞추든지 하는 걸 저 개인적인 저의 팁입니다. 아마 많은 비보이 분들도 생각을 비슷하게 하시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뭐 수많은 사람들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춤을 어떻게 추나요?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다섯 시간 얘기하는 분도 많고 더 재밌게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풋워크, 풋워크를 얘기, 풋워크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풋워크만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굳이 풋워크 시간에 이렇게 얘기하는 건 풋워크는 현재 어, 코리아, 코리아 비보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테크니션, 테크니션과 그리고 주요 비보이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그 요소로 되게 인정을 받고 있고 되게 각광받고 있어요. 뭐 파워 무브나 프리즈가 그렇, 안 그렇다는 건 아니, 아닌데 풋워크는 굉장히 중요하고 자유도도 되게 높고 down lock 비보잉의 어, 특징적인 요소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음, 뭐라고 할까, 비보잉의 특징적인 요소로서 뭐 되게 포괄적으로 어, 많이 쓰이고 있고, 풋워크는 이제는 예전에는 뭐 풋워크, 풋워크 아예 안 하는 분도 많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는 그런 분은 거의 사라지고 풋워크는 누구나 하, 해야 되는 동작이 되었고 그런 추세고, 그걸 통해서 자신의 아까 뭐 go up이나 go down이라든지 뭐 top lock과 연결, 파워 무브와 연결, 그 밖에 프리즈와 연결, 그런 거를 많이 만들어서 좀 더 비보잉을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강은 뭔가 제가 지금 찍고도 무슨 얘기 하는 건지 약간 좀 중구난방을 얘기한 게 있지만 메시지는 뭔가 전달이 되었으리라 생각을 해요. 결국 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비보잉을 이제 거의 이걸 일 강부터 계속 보셨다면 약간이라도 그래도 관심을 있는 분이겠죠. 어, 우리 All Clear 분들 중에서, 아니, All Clear 그런 멤버겠죠? 그런 관심 있는 멤버겠죠. 비보잉에 조금이라도 그런 분이라면 어, 약간이나마 공감을 하지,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뭔가 얘기가 길어져서 오늘 강좌가 제일 길지 않았나 싶네요. 느낌상. 어쨌든 풋워크 많이 반복 연습하시고, 불변의 진리죠. 아무리 힙합이 자유롭다지만 불변의 진리, 연습은 많이 꾸준히 집중하면서 해야 됩니다. 어, 꾸준히 해서 풋워크 꼭 자신의 하나의 춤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고, 어, 나중에 풋워크로, 풋워크뿐만 아니라 뭐 다른 춤도 있지만 풋워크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풋워크 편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대충 거의 다 얘기를 드린 것 같아요. 물론 얘기 나중에 끝나고 나면 꼭 이렇게 항상 후회합니다. <laughs> 뭐 얘기 더 이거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일단은 중요한 맥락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 어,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풋워크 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석인지였습니다. 아, 뭔가 절을 하고 있네.